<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11월 16일 수요일 새벽 기도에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주의 은총과 사랑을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오늘도 새날을 맞이했습니다. 참으로 복된 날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주님이 주신 그 기쁨과 그 은혜를 가지고 만끽하며 즐거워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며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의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433장 부르겠습니다. 예, 433장입니다. 예전 찬송가는 490장입니다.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하늘나라 나 올라가 구주의 품 안에 늘 안기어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 공허할 물건 나 없어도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다 고하니 주님의 보혈로 날 씻으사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간악한 마귀 날 꾀어도 주 예수 앞으로 더 가까이 이 세상 속한 그 허영심 오 주한 생각을 다 버리니 정결한 마음 내게 늘 주옵소서. 이 세상 내가 살 동안에 주 예수 알마다 더 가까이 저 배는 천국 나 들어가 한없는 복락을 늘 얻도록 풍성한 은혜를 비옵소서. 아멘. 아멘. 네, 우리 오늘은 고린도전서 16장 33절 한 절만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6장 33절, 네, 한 절입니다.
고린도전서 16장 33절 한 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여라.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여라. 네, 우리 오늘은 남자답게 강건하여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이 명령은 마치 지휘관이 자신을 따라오는 부하들을 향해 외치는 명령과도 같죠. 그 명령의 내용은 적이 언제 공격할지 모르니 정신 차려라. 또 적이 공격하더라도 결코 대열을 이탈하지 말라. 그리고 남자답게 용기를 가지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깨어 있어야 되는가? 이 대적 마귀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에베소 6장 11절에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랬습니다. 에베소 5장 8절에는 베드로전서 5장 8절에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사단은 기습 공격을 좋아합니다. 대적이 우리를 공격할 때 내가 너 언제 찾아갈게, 언제 공격할 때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런 북한 공산당이 남침할 때 6월 25일 일요일 새벽 4시에 남침을 감행했습니다. 여러분, 가장 느슨한 시간에 모두 잠자고 있을 때 기습을 감행한 것입니다. 그런데 정비병이 졸거나 자고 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모든 부대원들이 말살을 당하고 나라를 빼앗길 수도 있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세상에서는 영적 전투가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정치판에서는 단순히 공화당과 민주당의 싸움이 아닙니다. 이것은 선과 악의 싸움입니다. 이것은 정의와 불의의 싸움입니다. 청교도 정신으로 세워진 미국적 가치를 고수하느냐 아니면 빼앗기느냐의 치열한 싸움입니다. 이 싸움의 결과에 따라서 미국이 최강대국으로서의 지위를 계속 유지하느냐 아니면 무너지느냐가 결정됩니다. 여러분, 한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한 정쟁이 아니라 선과 악의 싸움입니다. 정의와 불의의 싸움입니다. 애국 세력과 매국 세력의 싸움입니다. 여러분, 천주교 신부가 대통령이 탄 비행기가 떨어져 죽게 해달라고 저주를 퍼붓고 있는 그런 세상입니다. 북한 공산당보다 더 위험한 싸움이 바로 내분입니다. 이 싸움의 결과에 따라서 나라의 운명이 결정됩니다.
여러분, 교회에서도 치열한 영적 싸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교회의 가장 무서운 적은 역시 내부의 적입니다. 이 악한 마귀는 이미 교회 안에 침투해서 교회를 이간질시키고 분열시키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들은 깨어 있어야 됩니다. 마태복음 25장 13절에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 시를 알지 못하느니라 그랬습니다. 누가복음 21장 36절에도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능히 서도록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으라 했습니다. 로마서 13장 11절에서도 너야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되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신 차려야 되겠습니다. 둘째, 믿음에 굳게 서라 라고 말했죠. 여러분, 믿음에 굳게 선다. 이 말은 흔들리지 말라, 대열을 이탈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떤 위협에도 흔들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2장 7절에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입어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라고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8절에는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게 되면 대열을 이탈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마가는 1차 전도여행 시 밤빌리아 버가라는 곳에서 일행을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10절에 보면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대열을 이탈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믿음을 저버립니다. 교회를 떠나갑니다. 여러분, 코로나를 핑계로 교회를 떠나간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생활고로 인해서 바쁘다는 핑계로 교회를 떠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깨어있을 뿐 아니라 자신의 자리를 굳게 지켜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셋째로 남자답게 강건하라 라고 말했죠. 여러분, 이 말은 겁을 먹지 말고 용기를 내라, 마음을 강하게 하라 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전쟁을 앞둔 용사들에게 당연히 두려움이 엄습해옵니다. 언제 죽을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어린 병사들은 얼마나 불안하고 두려움에 떨고 있을까요? 여러분, 전쟁은 기싸움입니다. 비록 전력상 약할지라도 용기 백배해서 나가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모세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었을 때 그는 얼마나 불안했겠습니까? 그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 1장 9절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여러분, 솔로몬이 어린 나이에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을 때 얼마나 두려울까요? 그때 다윗은 솔로몬에게 말합니다. 역대상 28장 20절을 보면 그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게 이 일을 행하고 두려워 말고 놀라지 말라. 내가 여호와의 전 역사의 모든 일을 마칠 동안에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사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여러분, 앗수르 대군 18만 5천이 쳐들어왔을 때 백성들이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때 히스기야 왕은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역대하 32장 7절에 보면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놀라지 말라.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 쫓는 온 무리를 인하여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하는 자가 저와 함께하는 자보다 크니 저와 함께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하는 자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매 백성이 유다왕 히스기야의 말로 인하여 안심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상황, 어떤 형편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믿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떠나지 않는다는 이 믿음을 가질 때 우리는 용기 백배에서 담대할 수 있습니다. 강건할 수 있습니다. 에베소 6장 10절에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하여지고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강해질 수 있는 비결은 바로 주님 아닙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이 결코 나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반드시 승리하게 하십니다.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심을 믿고 남자답게 강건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악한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가 깨어 정신 차려 대열을 이탈하지 말고 남자답게 강건하여 이 악한 마귀와 모든 무리와의 싸움에서 당당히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고 특별히 미국과 조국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